안녕하세요, 꼬마원숭이입니다. 지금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사사 택배가 왔어요. 아, 되게 커요. 되게 큰 게 아니 엄청 무거워요. 제가 시킨 것 중에서 되게 큰데 이렇게 엄청 크죠. 되게 신기방기. 하하하. 미사사는 두 번째 구매랍니다. 쪼마는 두 번째 구입해봤는데 미사사는 첫 번째밖에 구입을 못했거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되게 좋아요. 이게 지금 오늘까지 합치면 6일을 기다린 거예요. 오오, 안에 내용물 찢어질라. 신문지 같은 거 싸져 있겠죠? 하하하. 안 써져 있으면 슬프다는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진 누님이 오셨다. 아니, 레진 때문에 무거운 것 같은데 개봉! 헉! 되게 많아. 뭐가 많은데? 응. 속샷. 잘 안 보인다. 속샷. 옆에 치워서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. 나는 제일 첫 번째로 보이는 깍주와 짤지 같은데 제가 별깍지는 처음 사보는 거랍니다. 우와, 이쁘다. 자, 이거랑 짤주 한 장, 할주 한 장은 뭐 이건 더미 같은데 쪼마보다 싸길래 샀습니다. 그리고 제일 먼저 보이는 덤느님이 왔네요. 하하. 뭐 이거는 그냥 간단히 소개 안 하고 다양한 그릇이 왔습니다. 그리고 어구야, 새지 않고 잘 온 젯소. 완전 차가워. 근데 이거 엄청 많이 기다린 건데 엄청 차갑다. 알아서 녹겠죠? 목공본드. 되게 큰데? 안에 꽉꽉 찼어. 이거 2,800, 제가 가격 알려드릴게요. 이거 1,900원, 이거 2,800원, 이 젯소 3,600원. 되게 작은데 손바닥만 해. 제 색은 손 좀 작아요. 아하, 그리고 바발 표현제. 되게 신기한데? 이렇게 뭔가 느낌이 좋은데? 그거 같다. 느낌이 뭔가 잘 보면 그 뭐더라, 우드락이랄까? 막 그런 거. 이거는 980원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. 이거는 그 레진 전용 장갑인가? 이거 700원인가 그 정도 했습니다. 전 XS짜리 시켰어요. 어린이 거. 저는 좀 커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알아서 끼보도록 할게요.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, 으악! 터져서 왔네. 좀 터져서 왔네요. 하하하. 할 수 없죠. 할 수 없어. 흐흐. 아이고야. 레진. 쪼마처럼 스푼도 주네요, 이제. 우와, 레진이 완전 꽉꽉 차서 왔는데 좀 어렵네.
안 터져온 게 얼마니에요? 얼마예요? 저는 중짜리부터 쓸 건데 완전 꽉꽉 차가지고 완전 난리 났다. 그리고 스푼과 뭐 이런 뚜껑. 신기하다 이거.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. 그리고 천사점토. 천사점토가 없어가지고 제가 천사점토를 샀는데 칼이 제가 어디 놔뒀는지 아시는 분? 할 수 없다. 도로코 칼로 쓸게요. 아, 되게 기쁘다. 드디어 온 천점. 이거 어디로 잘라야 되지? 좀 하늘 색깔은 처음 봐요. 제가 초록. 신기한데? 껍데기가 저번에 좀 바뀌었네요. 저번에 여기 구멍도 있고 그랬었는데 여기 그런데 근데 막혔어요. 어구, 완전 뻑뻑하다. 우와, 신기한데? 딱딱해. 느낌은 좋은데 좀 어디가 좀 갈라지고 딱딱해. 어구야, 어구야. 죄송합니다. 얼굴 돼버렸어. 어떡해. <laughs> 오크로 나왔을 것 같은데 갑자기. 흐흐. 깍주 짤 깍짤. 이게 뭐더라? 커플러 이거 끼우려고 샀는데 우와, 색깔 되게 예쁘다. 이거 강추. 이거 되게 싸고 700원이고 천사점토는 3,600원인가 이것도 그 정도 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미니클레이 이거 2,900 얼마인데 우와, 딱딱한데 이거 되게 딱딱하다. 이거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거 기름이 많이 묻어나온다는데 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자리가 꽉 찼어요. 그리고 바니쉬. 우와, 꽉 찼다. 다른 사람들 보면 요 정도까지 봤던데 저는 꽉 찼어요. 요 정도까지 꽉 찼어요. 되게 좋아요. 저는 유광으로 샀고요. 딱 보지면 레진 중짜리. 이거는 나중에 뜯어보려고요. 이걸로 지금 일단은 중짜로 사용할 건데 되게 작네요. 그래도 만족합니다. 이건 못 뜯을 것 같아요. 레진 중짜리랑 커팅 매트. 우와, 되게 작아. 진짜 작은데? 제가 되게 작은데 조금 먼지가 묻어서 왔다. 커팅 매트가 있어요. 검은색 걸로 왔네요. 잠시만요. 신기방기. 이렇게 딱 맞네. 네, 내가 할 거랑 제가 이용할 죄송합니다. 제 동생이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. 저는 초록 색깔로 올 줄 알았는데 검은 색깔로 왔네요. 되게 예쁘다. 완전 시원해. 시원시원.
시원해.
좀 고무 냄새가 좀 나긴 해요. 고무 냄새가 뭐라 하지라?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냄새 맡을만 하네요. 냄새가 좀 좋다고 할까? 제가 냄새 맡기로는 조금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되게 많이 시켰네, 내가. 나 전 진짜 소소하게 시킨 줄 알았는데.
저 되게 소소하게 시킨 줄 알았어요. 근데 그 정도로 소소하진 않네. 되게 많이 시킨 것 같이 꽉 찼어. 자리가 꽉꽉 찼고 지금 전체샷을 하려고 하니까 갑갑하네요. 전체샷 이상입니다.